<clears throat> 아니 방금 세상에 들어봐요. 이게 준비하고 있는데 유튜브 댓글이 띠용 뜬 거예요. 언니 get ready with me 찍어줘요. 이렇게 <laughs> 바로가. 제가 지금 굉장히 쌩얼이죠. 왜 쌩얼이냐고요? 화장 안 했으니까요. 화장을 해볼게요. 기초는 다 한 상태고요. 사실 기초는 다들 궁금해하지 않아요. 저도 그렇거든요. 남이 기초 뭐 쓰는지 별로 안 궁금해요. 어차피 쓰는 거 봐도 내 거 쓰거든요. 음, 음. 선크림부터는 기초가 아니에요. 메이크업이에요. 왜 선크림을 기초라고 하는 거야? 메이크업이지? 뭐 선크림 바르고 잘 수 있어요? 아니잖아요. 바르고 잘 수 있는 것까지가 기초인 거예요. 선크림은 기본이라고 해야지. 기초가 아니라. 혼동을 주지 마시라고. 유튜브는 모두가 보는 거니까. 저는 지금 일본 우메다에 있고요. 지금은 오후 두 시인데 늦잠을 잤어요. 굉장히 피곤했거든요. 잠을 한 세 시간씩 잤나? 그리고 오늘은 좀 늦잠을 잤어요. 그럴 수 있잖아요. 알리에서 이천 원 주고 산 컨실러입니다. 컨실러가 왜 이천 원이냐? 알리니까. 굉장히 괜찮아요. 이천 원인데 배송도 빨리 왔고. 응응 응응. 이런 식으로 되게 현실적으로 나오네. 이런 이렇게 올려서 믹스를 마음대로 해가지고 쓸 수 있다는 게 약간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된 느낌? 아니 여러분 있잖아요. 제가 무계획자거든요. 어떤 무계획자냐면 진짜 개싼 무계획자 있죠. 계획이 아예 없어요. 여행을 하면 뭘 먹어야겠다, 어딜 가야겠다 이런 게 아예 전혀 없어요. 없어요 그냥. 근데 저는 약간 길 가다가 하고 싶은 게 생겨요. 어, 나 저거 하고 싶다, 이거 하고 싶다, 약간 이런 게 생기는 편이거든요. 이런 친구랑 다니면 많이 답답한 거? 근데 약간 눈치는 또 많이 봐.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안 찾아보면 저 친구가 날 싫어하겠지? 이러면서 찾아보려는 노력은 하는데 약간 정보를 약간 잘 못 찾는? 야야 맛집 찾아봐봐 하면은 일단 네이버는 켜. 우메다 맛집 이렇게 치는 거야. 근데 우메다가 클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런 느낌? 그러니까 강남도 크잖아요. 도봉구 맛집 막 이렇게 쳐야 되는데 그냥 강남 맛집 이렇게 치는 거죠. 블로그를 봐야 되는지 티맵 평점을 봐야 되는지 막 이런 거 봐야 되는데 그냥 제일 먼저 뜨는 거 보고 가는 거임. 멍청한 그 자체. 근데 가자고 하면 다 가고 안 빼고 투정 안 부리고 다 즐기는 그런 스타일입니다. 진짜 한 번도 투정해본 적 없어요. 어디 가서. 하, 오늘은 진짜 뭘 해야 되지? 망구야! 망구야! 왜 안 일어나! 너 왜 안 씻어? 근데 어차피 내가 찍어야 되는데 왜 끼운 거지? 이게 여행용 공감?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추운 거예요. 준비하셔야 돼요. 이런 날씨는 뜬금없이로 뜬금없이로 추워지니까 준비하셔야 돼요. 진짜 뉴진스의 인기가 정말 대단하다고 느낀 게 한국에서도 어딜 가나 뉴진스가 걸려있잖아요. 일본에서도 똑같은 거예요. <laughs> 너무 뿌듯한 거 있죠. 우리 하니가 제가 어텐션 때부터 진짜 좋아했거든요. 얘가 잘 될 줄 알았어요. 저는 진짜 알았거든요. 처음부터 솔직히 하니 픽이었어요. 저는. 언제부터 하니가 붐이었냐면 오엠지 때 토끼머리 때 한 거 보고 저는 기절이었거든요. 완전히 오마 oh my god 할 때 와 미쳤다, 끝났다, 일어났니? 준비하셔야 돼요. 이건 뜬금없어요.
아, 괜찮아. 자를게. 방금 고라니가 왔다 갔어요. 이런 거는 뜬금새로. 코쉐딩을 할 때는 숨을 참아야 돼요. 진짜 오늘 뭐하지? 근데 오늘 아무 계획도 없거든요. 피 세 명이거든요. 피 세 명. 피 세 명이 여행을 온다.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? 근데 의외로 잘 맞아요. 피 세 명이면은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오늘 뭐 할까? 어, 그 어디 가지? 막 못 가고 그럴 줄 알았는데 전혀. 존나 잘 가. 야, 저기 갈래? 아, 좋아! 이거 할래? 아, 좋아! 하고 싶은 게 엄청 많아가지고 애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. 진짜로 싫다는 말 아무도 안 하고 다 잘 따라가고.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 눈썹까지 왔네요. 야. 거의 다 왔어요, 여러분. Cheer up, cheer up. 같이 준비하고 계시는 거 맞죠? 이것만 보고 계시는 거 아니죠? 다음에는 남자친구랑 오고 싶은데 다음에 일본 못 오는 거 아니에요? 안 생겨서? 미친. 다음에는 남자친구 만들어서 둘이 손잡고 브이로그 찍을게요. 전 무조건 공개연애 할 거거든요. 왜냐면은 자랑을 하고 싶으니까. 씻어도 돼! 이거 문 닫고 씻으면 되니까.
나 안 씻어.
왜?
어제 씻었거든.
그런 게 어딨어? 저 왜 저래? 꼭 저런 친구들이 있어요. 나 안 씻어. 어제 씻었거든 하는데 옆에 가잖아요? 냄새가 조금 나는 것 같아. 망구야, 잠깐만 와볼래? 진짜 일로 와.
따라해보세요.
화난다. 혹시 오늘 모자 쓸 거야?
어.
어, 다행이다.
어떻게 알았어?
그래야 될 것 같아. 다행이다. <laughs> 그렇게 냄새 안 나요. 저는 제가 남자친구 없는 게 이해가 안 가요. 솔직히 말하면 못 다가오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예쁜데 어떻게 다가오겠어요? 아, 저도 잘생긴 남자한테 못 다가가요. 솔직히 박서준한테 사귀자고 어떻게 말을 해요? 못 하잖아요. 여러분 할 수 있어요? 전 못해요.
지우야, 잘해봐.
아, 난 못하겠어. 그 오빠 썸녀 있는 것 같아. 솔직히 전 임자 있는 사람한테 건드리지 않거든요. 전 그래서 안 하는 거고요. 봐봐요. 저 그렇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임자가 있어 보이니까 저한테 말을 못 거는 거거든요. 짜자잔. 눈꼬리 생성 완료. 준비칼 완료. 이렇게 예쁘다. 아, 제일 중요한 거 안 하면 미친 거 아니야? 제가 중안부가 길어요. 블러셔를 안 하면 안 돼요. 아니요, 안 돼요, 그냥. 나비's calling. 나비가 전화를 했다. 사랑에 빠지면 걷잡을 수 없게 돼. Yeah. 욕심을 잊고 목소리를 잃고
다 잃어버릴 것 같은데.